냐짱 스노클링 투어 가는 중입니다.
냐짱에서 호핑 투어를 하게 되면 이 냐짱 선착장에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배를 타고 출발을 합니다. 저희가 신청한 투어는 스노쿨링 투어인데 1인당 35만 동입니다. 다들 많이 하시는 펑키몽키 투어는 이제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고 칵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지만 저희는 이제 스노클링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스노클링 투어를 선택했습니다. 스노클링 투어에 대한 구성을 말씀드리면 우선은 아쿠아리움을 가고 그 이후에 문섬을 방문해서 스노클링을 하고 점심 이후에 뜨란비치에 가서 마무리하는 일정입니다.
Du lịch Nha Trang đề nghị quý khách thực hiện một số yêu cầu sau.
요거 타고 이제 스노클링 투어 갑니다.
Chấp hành nghiêm túc việc mặc áo phao.
이 항구 가니까 뭐 큰 배도 많고 작은 배도 많고 엄청 뭐가 있네요.
Kiểm tra hướng dẫn hành khách từng người mục lần lượt lên tàu.
모자도 날라가고 폰도 꽉 잡아야 돼.
저 본섬에서 빈펄랜드가 있는 데까지 케이블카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문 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보트에서 수영하는 걸로 해서 왔습니다. 안에 이제 물이 깨끗해서 안에 물고기가 보일 정도로 깨끗합니다. 근데 이제 쓰레기도 같이 떠다니긴 하는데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바다 시야도 엄청 좋고 물고기 종류도 많고 산호가 깨끗이 많이 있어서 스노클링 하기도 엄청 좋고 다이빙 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딱 시기가 좋네요. 또 우기긴 하지만 비가 안 와서 물이 뒤집어지지 않아 가지고 진짜 지금이 딱 적기인 것 같습니다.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따는 곳인데 이런데 이제 그물 쳐놓고 들어가서 이제 훈련하는 곳입니다. 보시면 저기 거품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저런 다 지금 연습하는 곳입니다. 스쿠버 다이빙. 자, 아저씨가 낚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물고기가 눈에 보이는데 그만큼 큰 물고기가 잡힐지.